당신의 평화로운 일상 속 어느 날, 평화로운 일상을 위협하는 것으로부터 자신을 스스로 지키는 것. 우리는 그것을 안보라 부릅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영토, 인종, 종교 등의 다양한 이유로 분쟁과 갈등이 이어지고 있고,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이자 강대국에 둘러싸인 대한민국 또한 예외일 수 없습니다. 만약 우리의 평화로운 일상에서 북한의 공격으로 우리나라가 폐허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바로 나와 이웃이 그러한 안보 위협의 피해를 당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돌변 상황이 벌어졌고 그 후에 서해 오도에 많은 아픔들이 잔재해 있었잖아요. 바로 코앞에다 적을 두고 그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우리가 겪어야 했던 많은 그 아픔들에 대해서는.
이러한 참혹한 군사적 충돌은 결국 우리 이웃, 우리 가족, 바로 내가 겪을 수 있는 비극이기에 우리는 더욱더 국가 안보를 소홀히 해선 안 되겠습니다. 이러한 언제 닥칠지 모를 안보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정부에서는 국가 비상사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자 매년 비상대비 훈련을 해왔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뭐 지진이 난다거나 또는 불이 나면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배웠잖아요. 그것처럼 국가 비상 사태가 발생했을 때를 대비해서 국가는 매년 비상 대비 연습을 실시하고 있는 거죠.
비상대비 연습에는 을지연습과 충무훈련이 있는데, 이를 통해서 국가와 국민이 역량을 모아 비상사태 대응 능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무엇보다 국민 개개인의 자발적인 참여가 중요합니다. 일상생활 중 비상사태 발생을 대비하여 생존 배낭을 꼼꼼하게 준비해야 하며, 만약 민방공 경보나 대피 방송이 나오면 민방위 대피시설이나 지하철역 등 가장 가까이 있는 대피 장소로 이동하여 티비와 라디오를 통해 정부의 안내를 따라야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온 지금의 안전한 일상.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삶을 위해서는 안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튼튼한 안보를 위해서는 평상시에도 을지연습과 같은 비상대비 훈련을 통해 만약의 사태에 빈틈없이 대비해야 한다는 것을. 이제 국민 모두가 항상 지켜보고 경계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옮겨 대한민국을 함께 지켜나갈 때입니다.